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어디선가 구입을 해서 여름을 잘 지났어요. 그러면 한 요 정도 사이즈 정도 됐을 거예요. 요 정도 내지는 요 정도. 어우, 진짜 잘 키우시는 분은 이렇게, 이거는 거의 살대 수준이죠. 이렇게는 좀 힘들어요. 사실 얘가 많이 자라서 대부분 요 정도 사이즈 정도. 그리고 이제 10호분에 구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왜냐면 키가 멀 때까지 자라서, 어제 댓글에 30cm 돼야 됐는데 댕강할까요? 뭐 이러시는데 30cm 됐는데 댕강 안 하면 안 되죠. 그냥 딱 댕강해야 될 것처럼 보이잖아요. 자, 요래서 일단 요만한 사이즈부터 먼저 해볼게요. 눈에 잘 보이는 걸로 먼저 해봐야 되겠다. 자, 예. 대부분 요런 상태, 꽃대 안 올리고 그런 경우들도 많고 요런 상태가 많으실 거예요. 지금 현재 담겨져 있는 건 8호 화분이거든요. 8호 멍팟이고요. 지름이 8cm짜리고 요 정도 사이즈인데 지금 요만큼 뿌리가 요만큼 정도 나왔다 라고 생각하면 11호 가셔도 괜찮습니다. 자, 11호 가져와 볼게요. 11호 사이즈면 어느 정도냐면 요렇게 차이가 나요. 얘가 요 안으로 이렇게 딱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. 일단 밑흙 먼저 살짝 넣어주시고요. 다이소에서 파는 쇼벨이에요. 요거 굉장히 유용해요. 흙을 조금씩 할 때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이렇게 하는데 좀 많이씩 움직일 때는 요거 쓰시면 돼요. 먼저 가운데 딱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나서 넣어주세요. 여기에 이렇게 해서 넣어서 해주시는데 지금 옆에 삐뚤어졌죠? 요때는 수정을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지금 한 거는 연탄 심기라고 하는 기술이에요. 그냥 그대로 들어갔죠. 옆에만 톡톡톡 쳐서 들어간 정도로 들어갔고요. 얘를 제가 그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꽃이 달려서. 꽃이 달렸을 때는 꽃도 봐야 되잖아요. 뿌리를 흔들어 놓으시면 안 되니까 요렇게 해서 놔주시면 됩니다. 흙은 내가 조금 불안한 거예요. 작은 너무 화분이 금방 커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된다면 지금 흙 넣은 거 보세요. 조금밖에 안 넣었죠. 제가 보통 넣을 때는 여기에서 조금 더 위쪽까지 넣거든요. 그런데도 지금 요 정도 해준 거는 아직 불안하다라고 생각했을 땐 이렇게 하시라고 보여드려요. 자, 이렇게 해서 얘는 우아한 나비. 아, 우아한 나비라고 하는 우아한 바람이구나. 유난히 이렇게 대가 굵고 위로 크더라고요. 그런 애가 또 여기 하나가